세 번째 게스트를 모신 분은 방사선과의 이지영 선생님을 모시고 굉장히 저희 힘내쇼하고 관련이 많습니다. 힘내쇼의 이름을 공개했지 않습니까? 모집을 탁 보는 순간 제가 이거다! 그 장명자이십니다. 아, 우리 힘내쇼를 좀 어떻게 바꿨으면 좋겠다, 뭐 그런 제안이 있나요?
바꿀 게 있나요?
오늘 문제는 세 문제입니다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고요. 어려운 문제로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립할 나이가 되었는데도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기대어 사는 젊은이들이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? 일 번 발음도 안 됩니다. 리터루족. 이 번 캥거루족. 삼 번 워털루족.
이 번?
이 번 아, 정답입니다. 이건 뭐 워낙 유명한 얘기고 세상에 워털루족이 어디 있겠습니까? 이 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들어갑니다. 한국사 최초의 여왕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선덕여왕, 이 번 상덕여왕, 삼 번 찐덕여왕.
너무 어려운데요?
이거 틀리면 뭐 선덕인지 썽덕인지 얘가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. 전화 찬스 하고요. 행정부장 찬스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전화 찬스를 저한테 거셔도 돼요. <laughs> 되게 웃기지 않습니까? <laughs> 정답은?
일 번?
정답입니다. 아, 이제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제가 외우는 법 가르쳐 드리면 이게 한문으로 먼저 선, 그래서 선덕여왕이 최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그렇게 외우시면 절대 까먹지 않습니다. 네, 상품권 추첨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벅스 기분 좋은 기프트 세트. 마지막 삼 단계 문제 추첨해 주십시오. 오엑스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국인에게 가장 마른 혈액형은 A형이다.
저는 이건 것 같습니다.
셋 다 O형이거든요?
저는 O.
뭐죠? 저도 모르겠습니까? 뭐죠?
O입니다.
아, 아니 이게 말이 되네요. 요즘 셋 다 O형인데 찍으셨나요?
저는 아니요. 그냥 O형이라서 O. <laughs>
아, 세 번째 문제까지 맞춰주신 우리 이주연 상에게 이제 십만 원 상당의 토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년 반 동안 이렇게 병원에 있으면서 뭐 기억에 남는 만한 이벤트 같은 게 있었나요?
기억나는 이벤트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앞으로도 더욱더 오랫동안 저희 힘내라 병원에서 일해주시면은 상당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네 번째 직원은 자기소개 간단히 먼저 해주시죠.
저는 도수치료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오은혜라고 합니다.
네, 저희 병원 오 주년 맞이해서 우수상 수고 많으셨어요. 긴장 푸는 그 의미에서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독일의 철학자 니체의 운명관을 나타내는 용어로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는 뜻을 가졌으며 트로트 가수 김연자님의 노래 제목으로도 사용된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?
아모르 파티.
아?
어?
노래를 불러주시면은 덴탈 마스 <laughs>
아모르 파티. 산다는 게
이 단계 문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심청전의 심봉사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심학규, 이 번 심학수, 삼 번 심영래. <laughs> 어, 학규.
심학교.
바꾸셔도 괜찮거나 아니면 행정부장님 찬스.
일 번.
정답입니다. 아, 저는 이게 좀 이상한 게 문제 유출을, 아니 지금 어떻게 틀린 분이 없어요.
처음 들어요.
네, 스타벅스 기분 좋은 디저트 세트입니다.
상품이 이거밖에 없는 건 아니죠?
<laughs> 한 종류, 한 종류를 의심해 봐야 되는데요.
이 뭐 간접 광고 <laughs>
바로 삼 단계 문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뽑아주세요.
예산 문제로 질문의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.
자, 한국사 좋아하셨습니까? 고등학교 때?
아니요.
어, 그러면은 좀 돈이 굳을 수도 있겠네요. 땡땡땡 시대에는 뗀석기를 사용하였다. 일 번 신석기, 이 번 구석기, 삼 번 청동기. 몇 번이세요?
이 번.
구석기 네. 몇 번이세요?
어, 좀 봐야 될까요?
구석기 정답입니다. 아, 제가 보기에는 홍보실장이 좀 뭔가 소정에 뭐가 있지 않았나.
<laughs> 정보가 좀 나간 거.
네, 이렇지 않고는 이렇게 다 맞추실 수 없다. 하여튼 병원을 위해서 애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 주년을 맞이한 힘내라 병원에 좋은 말 남겨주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
힘내라 병원 십 주년도 이런 이벤트 <laughs> 해주세요.
화이팅!
음,
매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마지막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 자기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릴게요.
원무과 직원 이태용이라고 합니다.
아유,
원무과의 이인자입니다.
아, 뭐 실세네. 아, 원무과 직원분들이 병원의 얼굴과 같다. 잘 웃고 힘든데도 좀 잘생기고 그 많은 환자들을 응대하는데도 큰 문제 없이 일해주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그 이번에 우수 직원 입사한 지 얼마 됐어요?
일 년 정도 됐어요.
아유, 일 년 만에 아주 좋은 성과를 이뤘습니다. 직속상가는 아니네요. 어, 그냥 뭐 막대하셔도 됩니다.
<laughs> 행정부장님한테 좀 난 좀 이런 걸 원한다.
편안하게 이야기를 해보세요.
아, 아무래도 뭐니 뭐니 해도 머니 아니겠습니까?
네.
나
아, 역시 뭐 직원들의 바람은 다 한결같다. 뭐니 뭐니 해도 무슨 머니를 먼저 맞춰야 뭐 뭐니 뭐니 해도 머니를 가져가죠. 자, 퀴즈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과 바람과 별과 땡! 윤동주 시집의 제목 중 땡 마지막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?
시.
정답입니다. 어, 이건 뭐 워밍업 문제이기 때문에 이 단계 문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초등학교 문제 같습니다. 예. 사람의 여러 가지 감정을 희로애락이라고 합니다. 다음 중 그 뜻이 바르게 연결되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희, 기쁨. 이. 로는 노여움. 삼 번 애는 사랑. 사 번 락, 즐거움. 다, 맞, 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다 맞는 거 아닌가요?
정답.
정답.
삼 번.
사랑.
아, 애가 사랑. 이거 맞는데? 삼 번 사랑.
자, 여기서 우리가 그것이 알고 싶다를 찍어야 된다. 무출이, 아, 문제가 유치되지 않았나. 삼 번에 맞습니다. 맞죠? 어, 슬픔? 어, 슬픔이죠. 조사는 추후하도록 하겠습니다.
뒷조사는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바스킨라빈스 half gallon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. 와, 이게 뭐 어, 아니, 달라는 뜻 같은데.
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하시죠?
다음 삼 단계 진입하겠습니다. 네. 사자성어를 메꾸는 문제입니다. 마이.
동풍.
확실하십니까?
네.
뭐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뭐
마이, 우리 정장마인데
아,
무슨 뭐
<laughs>
마이.
저한테 해보시죠.
정장,
아,
어, 우리 때는
정장마이 한번 맞춰야 되면
아,
우리 때는 그 카세트 같은 게 있어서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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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수도 있거든요. 이게 마이,
무따이.
자, 마이 두구두구두구두 맞습니다.
동풍.
에, 아, 홍보실장에 뭔가가 있었다. 아, 마지막으로 힘내라 병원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는 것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병원은 이제 척추랑 관절 전문이라서 시술도 잘하시는 원장님들만 모여 있는 곳이라서 앞으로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죄송하지만 저희가 뭐 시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<laughs> 직원들하고 네네. 조금 유쾌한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예, 또 이런 기회를 가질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직원들이 참 소중하고 또 제가 몰랐던 직원들의 이면을 볼 수 있는 시간이라 항상 정보를 제공하는 시간보다 저한테는 더 소중한 시간이 아닌가.
네네.
어떻게 행정부장님 좀 간만에 출연하셔가지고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네네. 아, 너무 오랜만에 출연해갖고 즐거웠고요.
네.
이 원장님 말씀대로 너무 정보 전달보다는 우리 직원들과 같이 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자주 좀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.
네. 네. 종종 자주 나와서 저하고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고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네. 영광입니다.
네. 구독!
좋아요!
알람 설정!